하품 나왔다. 저럴 때 찍어야지 그럼.
안녕하세요, 이짐들 민정.
지연입니다.
오늘의 먹방은 만두입니다.
와.
자, 여러가지 만두가 있습니다. 이거는
왕만두,
만만두, 어묵만두, 감자, 에?
어묵만두, 감자만두,
감자 고기만두? 이건 감자 김치만두, 이거는
기존 만두 그냥 평범한.
그냥 고기만두.
와우. 이건 안 뜨거워.
음, 아, 뜨겁긴 하네요.
이거랑 같이 먹었잖아. 이게 제일 커.
왕만두.
응.
어묵만두가 떡볶이집에서 어묵 사 먹잖아요. 그거 맛인데요.
떡볶이에서 나오는 어묵? 그 설마 국물 있는 어묵?
음.
이거랑 단무지랑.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거의 손바닥만 해요.
응? 어떻게 먹어야 돼? 오, 쭈글쭈글.
이거 한 입에 넣을 수 있는 사람 없죠?
있어, 있어.
괴물입이야, 그러면. 있어?
응.
한 입 넣어봐.
아빠는 알지.
<laughs> 언니랑 똑같은 말 했어.
김준현.
누구야, 그게?
김 개그맨 있어.
한 입만.
오! 주작일 거야. 주작이야.
아니야, 진짜 한 번에 넣어. 그거 아빠 주라. 아빠 먹어보자.
어, 진짜 커.
빼. 딴 거 먹어.
너무 커. 맛있다고 하셔. 응? 제주만두랑 비슷한데? 냄새가. 만두니까 냄새가 나.
아이고.
배불러.
나도.
인사해.
응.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그 여러분 안녕.
바바.
뭐 마음대로 끝내래. 하나씩 더 먹어, 씨.
이.
안녕.
하나씩 더 먹어.
하나.
하나.
너는 두 개.
응? 응.
어이씨, 몇 개 들어가야지?
응.
너도 둘.
아! 배불러.
둘. 둘.
배불러!
넌 셋.
응?
어, 이제 다 들어가. 셋.
나 이제 안 들어가.
넷. 어, 얘 좀 봐. 네 개나 들어갔어. 한꺼번에. 대박.
응.
엄마처럼 그거 해. 나 입 조그만 거 알지? 이거 해야지.
안녕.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그 여러분 안녕.
바바.
바이바이.